안녕하세요. 머리 쉽게 알려주는 이지입니다. 오늘은 구미호뎐에서 나온 이태리식 시스루 댄디 드라이를 알려드릴게요. 먼저 전체적인 방향이 다 뒷방향으로 흐르게 돼 있어서 부드러운 느낌을 주었고, 윗머리 부분도 살짝 걷어내줘서 이 앞머리 부분에 조금 시스루한 느낌을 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컬감은 거의 없는데 일일이 이렇게 질감을 살려줘서 너무 단조롭지만은 않게 표현해준 것 같아요. 바로 스타일링 해볼게요. 먼저 앞머리 부분을 나눠줄게요. 저처럼 길이감이 되게 짧으신 분들은 굳이 그렇게 볼륨을 많이 줘서 눈썹 위로 올라가게 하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드라이 해줄 거예요. 그냥 잡고 이렇게 넣어서 열을 살짝만 주고 바로 뺄게요. 그리고 이 옆부분은 이렇게 뒷방향으로 빼주세요. 뺄 때 이렇게 눈썹 위로 완전히 올라가지 않게 해주신 다음에 두 번째 단은 가운데를 따로 나누지 말고 왼쪽하고 오른쪽만 나눠서 열을 줄 거예요. 둘 다 뺄 때는 뒷방향으로 빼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 단도 똑같이 해주고 난 다음에 이 가운데 부분만 살짝 잡아서 이렇게 그냥 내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 가운데 부분이 너무 갈라지진 않으면서 덮여있는 머리들이 뒷방향으로 가게 돼서 이렇게 앞머리가 자연스럽게 가벼워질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뒷머리도 똑같이 그냥 말아주신 다음에 똑같이 열을 주고 빼주세요. 두 번 정도만 해주시면 돼요. 이 테리님 머리는 컬감이 거의 없고 질감만 이렇게 뭉쳐서 살려준 스타일이기 때문에 적당히 촉촉한 왁스로 질감만 살려주시면 돼요. 이런 식으로 떠서 끝머리만 살짝씩 잡아주세요. 그리고 손가락에 따로 조금 묻히신 다음에 이 머리카락들을 일일이 잡아서 살짝 돌려서 뭉쳐주세요. 곱슬머리이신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해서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액체 스프레이 말고 가스 스프레이로만 가볍게 고정해주세요.
오늘 스타일링한 걸 간단히 한번 요약해보면, 먼저 앞머리가 눈썹 위로 올라가지 않게끔 볼륨을 살려주신 다음에 그 다음 단부터는 양쪽 머리들을 전부 오른쪽은 오른쪽 방향으로, 왼쪽은 왼쪽 방향으로 다 뒤로 넘겨주시고, 맨 마지막 부분에 가운데만 앞쪽으로 드라이를 해줘서 갈라지는 걸 커버해주신 다음에 적당히 촉촉한 왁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질감만 집중적으로 살려주시면 구미호뎐에서 나온 이태리님 머리가 완성되게 돼요. 오늘 스타일링 중에서 어려웠던 부분은 댓글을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